순자님은 자녀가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아들 여섯 살 아들 하나 있어요. 여섯 살 아들을 뒷바라지만 하다가 이제 연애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나는솔로 지원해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결혼했던 전남편은 운동하는 트레이너 선생님이 소개시켜줘서 만났다고 하는데, 지금 부인님께서 트레이너랑 연결고리를 끊어야 된다고 하시잖아요. 제 생각도 그래요. 트레이너가 뭘 한다고. 운동이나 가르치지 뭘 그렇게 트레이너가 뭘 그렇게. 트레이너가 소개를 시켜준 전남편 같은 경우는 키가 커서 좋았대요. 그래서 키가 크다 보니까 한눈에 반해가지고 되게 빠른 기간에, 이분도 연애 기간이 되게 짧아요. 연애 기간이 되게 짧은데 아이가 먼저 생겨가지고 혼전 임신으로 결혼한 거죠. 연어쯤 만나서 겨울에 결혼했다고 하니까 진짜 몇 개월도 안 돼서 결혼한 거예요. 육 개월도 안 돼서 결혼한 건가? 근데 이렇게 빨리 결혼했는데 이 순자님 말로는 결혼식 날짜를 정한 이후부터 행복이 끝났다고 합니다. 이게 혼전 임신하는 경우에 공통된 특징이에요. 혼전 임신을 하게 돼서 급하게 결혼식을 준비하고 하다 보면은 여자분들이 임신을 하게 되면 호르몬이 막 이렇게 많이 생기잖아요. 호르몬 때문에 고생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민해지는데 결혼 준비가 또 되게 빡빡하잖아. 무조건 임신 안 해도 싸우는데 임신했기 때문에 더 싸워. 임신했기 때문에. 그리고 남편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서운한 게 생기면은 더 서운하고, 원래 혼전 임신으로 결혼할 때는 결혼식 준비 때부터 많이 불행해지고 많이 싸웁니다. 점점 대화가 사라지고 그래가지고 결혼 생활 일 년 만에 소송 걸어가지고 이혼을 했다고 해요. 순자님은 평일에는 친정 엄마가 애를 봐주고 주말은 여기 순자님이 아이와 함께 지낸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 자녀가 있는 도시분들이 여자분들이 이제 양육자가 돼서 이혼을 하게 되면은 친정 엄마가 아이를 봐줘요. 주말에는 이제 놀아주고 엄마가 놀아주고. 순자님은 키가 작으면 남자로 안 느껴지기 때문에 키 큰 남자를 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 전에 연애를 많이 해봤는데 남자들이 주로 나한테 고백을 다 해왔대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나는솔로 돌싱 특집에서 커플 되는 거에 대해서는 자신 있어 하더라고요. 순자님의 취미가 헬스랑 여행이랑 음주인데 술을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헬스랑 여행이랑 음주. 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미혼인 분들이 헬스, 여행, 음주 하겠다고 하면은 그게 취미라고 하면은 그런가 보다 하거든요. 근데 돌싱이신 분들이 취미가 헬스, 여행, 음주라고 하니까 안 좋아 보여. 더군다나 이제 자녀가 있는데 자녀가 있으신 분이 헬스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음주도 하시고 한다고 하니까 너무 그럴 만한 시간이 되나? 물론 아이하고 여행 다닐 거고 헬스는 혼자서 이제 취미로 하는 걸 거고 뭐 여행도 아이하고 다니고 음주는 뭐 가끔가다 하시기 하겠죠. 근데 뭔가 되게 안 좋아 보이는 게 있어요. 아이가 있는 분이 이렇게 하시니까 보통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헬스할 시간에 아이하고 함께 있는 게 좋지 않냐, 헬스할 시간에 아이하고 함께 있는 게 맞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친정엄마가 고생할 때 헬스하고 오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헬스 트레이너 그 전남편 소개해준 트레이너한테 계속 이렇게 헬스 피티 받으면서, 저는 헬스 트레이너 같이 나를 알려주는 운동 코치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하고 사적으로 가까워져봤자 백해 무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를 알려주는 사람은 그 알려주는 거에 대해서만 딱 이렇게 받고 끝내면 되는 거지, 그 이상으로 되게 친밀해져가지고 가깝게 지내고 그 사람한테 뭐 소개를 받고 이렇게 하는 거는 오버야. 순자님은 옛날에 유튜버, 유명하신 유튜버분 있었는데 시골에서 브이로그 하시는 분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그 유튜버분하고 되게 비슷해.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유튜버분하고 이름 비슷해요. 이름이 기억 안 나. 되게 유명한 분이에요.
키 크시고 매력 있는 분이었어. 요즘에는 활동 안 하시나? 아, 덕자인가? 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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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자인가 보다. 덕자. 그분하고 되게 비슷해 분위기가. 저는 순자님이 되게 사람 좋아 보이고 착하고 활발하신 분 같거든요. 순자님 같은 분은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헬스 트레이너 그분은 제 생각에는 좋은 사람 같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일단은 계속 뭐 이렇게 사적으로 소개를 시켜주고 이런 것 자체가 좋은 사람이 아니야. 정말 좋은 사람이라면은 운동만 잘 가르쳐주면 되는 거지, 이거를 뭔가 사적으로 이 그 순자님의 그 삶에 뭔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순자님 같은 분은 좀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분일수록 이런 분일수록 좀 그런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정말 착하고 좋으신 분이라 생각하는데 나쁜 사람 조심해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 나쁜 사람 조심해야 되는 분들.